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름다운 풍경과 깊은 역사를 간직한 사찰, 운길산 수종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종사는 경기도 남양주시 운길산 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 빼어난 자연 경관 속에 자리 잡아 사계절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특히 두물머리, 북한강, 남한강이 만나는 지점이 내려다 보이는 뛰어난 전망을 가지고 있어 많은 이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수종사는 신라시대에 창건되었다고 전해지지만 현재의 모습은 조선시대에 크게 중창되면서 갖춰졌습니다. 수종사가 유명해진 데에는 특별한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바로 조선의 세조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세조는 피부병 치료를 위해 전국을 다니던 중 이곳 운길산에서 맑고 시원한 약수를 발견했습니다. 이 약수를 마시고 병이 호전되자 세조는 매우 기뻐하며 이 자리에 절을 짓도록 했다고 합니다. 이때 종소리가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것을 듣고 절 이름을 수종사라고 지었다고 전해집니다. 수종사에는 세조와 관련된 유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수종사 팔각 5층 석탑입니다. 이 석탑은 세조의 명으로 건립되었으며 빼어난 조형미를 자랑합니다. 또한 석탑 주변에서는 세조가 직접 심었다고 전해지는 은행나무를 볼 수 있는데 수백 년의 세월 동안 수종사를 지켜온 웅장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수종사는 단순한 사찰을 넘어 역사적 가치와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어우러진 특별한 공간입니다. 탁 트인 전망을 바라보며 사색에 잠기거나 세조의 흔적을 따라 역사의 숨결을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운길산 수종사에서 잊지 못할 경험을 만드시길 바랍니다.